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받아주시고 온 세상의 평화와 물질이 출렁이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도 오늘 탄생하셔서 아기 예수님처럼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섬기면서 성탄의 기쁨을 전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드리고 드리게 너희 잘도 자나 아기 잘도 자나.
다스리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를 허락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 소망과 참 기쁨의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탄생하시던 날 하늘의 별이 빛나고 천사와 목자와 동방박사들이 찬양을 드렸듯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기 위한 전주 안디옥교회 성탄 프로젝트, 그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 겸손히 순종하며 예수 생명교회와 안디옥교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정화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영이 오셨네.
현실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 보면. 그런데 저는 종교가 뭔지도 모르고 저희 친정이 너무나 가난하다 보니까 도피한 곳이 저를 도피했어요. 절에 들어가서 어린 나이에 10년 동안 세상 인연 끊고 그 길을 가려고 서약을 했어요. 서약을 어기면은 그 천대까지 제 저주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알 수 없는 혈루병으로 사형 선고받고 벼랑 끝에 있으면서 야, 정말 죽는 것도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아멘. 정말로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드니까 너무나 죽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죽고 싶은데도 죽는 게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런 찰나에 병원에 입원 중에 병원 의사가 장로님이었어요. 근데 제 손을 딱 잡더니 하나님을 한번 만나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이 누구신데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대. 우리의 생명줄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대. 그 말에 그분을 좀 만나게 해주세요. 왜 그분을 좀 만나게 해주세요. 네, 그랬더니 그러면 이번 주부터 저를 따라가시죠. 네, 저 좀 데려가 주세요. 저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저 같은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정말 그렇게 갈급한 그 벼랑 끝에 앞에서 장로님을 따라서 한 3,000명 되는 성결제단에 제가 처음으로 가게 됩니다. 휠체어를 타고 뼈만 남아서 야리야리한 제 몸을 추스리며 휠체어를 타고 가는 도중, 야, 거기에서 이제 그 3,000명 되는 그 강대상에서 11시에 이렇게 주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허상목 목사님이 제가 잊을 수 없는 설교의 말씀이, 여러분 지금 벼랑 끝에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인생 가운데 지금 질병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꼭 나한테 묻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 맞아요. 제가 너무 힘들어요. 죽고 싶은데도 죽을 수 없는 게 저예요. 제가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부르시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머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부르신다고 왜 이렇게 나를 고통을 주지? 이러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셔서 여러분을 지금 부르는 손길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서 기쁨이 넘쳐서 날마다 혼자 부흥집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6개월이 딱 되니까 시험에 합격했어요. 우리는 광야 훈련을 반드시 통과해야 돼. 고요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고요한 시간을 거쳐 6개월 동안 하나님이 합격 주시더니 내가 도와줄 자 하나님이 여기 여기 지금 앉아 계시네. <laughs> <laughs> 노숙자 어르신을 한 분을 다 보내주셨어. 집도 절도 없으신 분. 야, 하나님이 나에게 일감을 주셨다. 예, 그리고는 그냥 목욕시키고 같이 날마다 밥 먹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어머나 하나님을 만나버렸어요. 할렐루야. 예, 중풍이 심했는데 중풍이 치료되고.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오시고 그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여기에서 혼자 8년 전에 시작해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많은 거를 허락하시고 리모델링도 하게 하시고 이런 테레비도 지지지 소리 났는데 아까도 소리 났지만 이렇게 다 이제 새 걸로 바꿔주시고 할렐루야. 예, 저희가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좀 이렇게 말이 길어졌는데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이 땅에 오신 분이 어떤 분인가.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내주셔 주 구원자가 어떤 분인가 예언한 말씀입니다.